니콘 DSLR D90에 처음으로 동영상 기능이 탑재되었다. 그 후 대부분의 제조사에서 동영상 기능을 탑재하기 시작했다. 뛰어난 화질과 렌즈를 교환해 촬영할 수 있는 DSLR에 동영상 기능이 탑재되면서 유저들은 열광했고 더 이상 캠코더는 필요 없다고 생각, 캠코더는 필요 없다고 생각, 캠코더는 필요 없다고 생각. 사람들이 그토록 DSLR 동영상 기능에 열광했던 가장 큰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배경을 흐리게 하여 동영상을 촬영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미지 센서가 크고 다양한 렌즈를 교체하여 촬영할 수 있기 때문에 그동안 가정용 캠코더나 똑딱이로 촬영한 동영상과는 급이 다른, 그야말로 동영상 촬영에 있어서 신세계를 맛본 것이나 다름없다고 할 수 있습니다. 정말 캠코더는 이대로 끝난 것일까요? 그렇다면 DSLR로 촬영하고 있는 말군의 모습을 한번 보시죠. 이게 뭡니까? 우스꽝스럽기까지 합니다. 왜 이렇게 거추장스러운 장비들을 달고 찍어야 했을까요? 실생활에서 일반인이 촬영한 두 개의 영상을 보시죠. 둘 다 자동 모드지만 DSLR로 촬영한 결과물은 우선 초점부터 제대로 맞지 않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소위 얕은 심도도 초점을 맞추기 어려운 원인이 되죠. 그렇습니다. DSLR은 동영상 촬영 중 자동 초점과 얕은 심도가 가장 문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수동 초점을 사용하는 것이 가장 최선의 방법이죠. 이 비싼 걸 가지고 수동 초점을 사용하라니. 어쨌든 최근 DSLR의 대부분은 동영상 촬영 중 자동 초점을 지원하긴 하지만 사실 제대로 사용하기 어려운 게 현실입니다. 촬영 중 렌즈 포커스 소음도 그대로 녹음되는 것도 단점 중 하나고요. 그리고 캠코더는 기본으로 손떨림 방지 기능이 내장되어 있는 반면 DSLR은 렌즈나 바디에서 흔들림 보정 기능을 지원하지 않는다면 흔들림에도 매우 취약한 편입니다. 이 모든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삼각대를 이용하거나 기타 부가 장비를 이용해야만 하죠.
결국 저는 사용하기 편한 가정용 홈비디오엔 아직도 캠코더가 제격이라는 결론을 내렸죠. 하지만 자동 초점과 관련해서 꼭 좌절할 필요는 없습니다. 최근엔 미러리스나 반투명 미러 카메라가 출시되면서 동영상 촬영 중에도 부드러운 실시간 자동 초점을 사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얼마나 반가운 소식입니까? 그동안 가정용 캠코더는 휴대성이 좋고 사용하기 편리하다지만 그저 그런 화질과 어두운 곳에서 촬영할 때 화질이 떨어진다는 이유만으로 많은 세월 사용자들의 핍박을 받아왔습니다. 하지만 좀 사용해보니 지금은 상황이 많이 달라졌는데요. 특히 저조도에서도 노이즈 성능이 많이 향상되어서 야간 촬영도 크게 무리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 외에 캠코더와 DSLR을 비교하여 몇 가지 더 짚고 넘어가야 할 것이 있습니다. 바로 녹화 시간입니다. 캠코더는 한번 녹화 버튼을 누르면 시간에 상관없이 메모리나 하드디스크가 꽉 찰 때까지 촬영이 가능하지만 DSLR의 경우 30분 이내로 녹화 시간이 제약이 있습니다. 제가 오늘 결론을 맺으며 하고 싶은 말은 딱 한 가지입니다. 쉽고 간편하게 동영상을 촬영하려면 캠코더를 사용해라. 아니다. 나는 이런 모든 문제를 감수하고 뛰어난 영상미를 얻고 싶다면 DSLR을 고려해라입니다. 하지만 캠코더를 생각하고 DSLR을 구입한다면 말리고 싶네요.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동영상을 위한 DSLR 왕중왕을 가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나 왜?
유니버스 레토모드 코라스라 삼각의 주변.